아, 날씨 좋다. 봄이야, 봄.
봄?
그림 모델이 10만 원? 아, 돈 없는데 이거라도 해야 되나? 맨날 여자친구한테 얻어먹기도 미안하고.
난 돈도 없고 기운도 없고 데이트.
너 연애 안 한 지 얼마나 됐지?
나? 왜?
너 연애 좀 해야 되겠다. 얼굴도 푸석푸석하고 옷도 칙칙하고. 아, 그래도 한때 교육오빠 이미지로 괜찮았었는데.
봄이 그렇게도 좋냐? 이 멍청이들아. 성경 공동 모임 시작하겠습니다. 와! 이런 모습?
그런 적은 없었고.
몰라. 그럼 형이 소개를 시켜주던가.
소개? 소개 좋아? 어?
너 진짜 소개시켜줄 거야?
근데 너 스타일 좀 바꾸자.
내 스타일이 왜?
너무 어두워. 어, 어두워. 그래. 이런 옷도 있었네.
아, 이게 뭔 의미가 있어.
너 소개 안 받을 거야?
아니, 진짜 소개해 줄 거야?
아, 됐어. 그럼 하지 마. 안녕.
아, 아니, 할게. 열심히 할게, 열심히.
야, 머리도 좀 바꾸고 좀 해봐봐라. 어? 내가 그래야 상대한테 사진도 찍어서 보내줄 거 아니여.
그냥 잘 나온 사진 보내면 되지.
요새 또 안 믿어요. 그러니까 지금 딱 이 내추럴한 사진을 보내야 된다고. 오케이?
알았어. 소개팅은 언제쯤 하는데?
오늘.
오늘?
그냥 난 형만 믿고 만나. 너 여자 얼굴 따로 안 봐도 되지?
아이, 그래도.
그럼 나 못 믿는 거야? 나 또 그럼 간다. 안녕.
아, 아니, 할게. 어? 열심히 할게. 형 믿어. 어?
<laughs> 아,
야, 근데 무슨 소개팅을 공원에서 해.
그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이 많지? 소개 안 받을 거야?
아니, 할게. 아, 내가 오랜만이라서 좀 쑥스러워서 그래.
아, 드디어 성규한테도 봄이 오는구나.
<laughs> 진짜?
응.
아, 저기.
아, 예, 여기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네.
움직이지 마세요.
봄이네. 그림 모델이 10만 원? 아유, 성규 이쁘다. <laughs> 멍청이.